나무에도 의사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금은 아무나 나무를 치료할 수 없고 정식 자격이 있어야만 가능한 시대입니다. 그만큼 전문성은 높고 일당과 연봉도 높은 진짜 직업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나무의사 자격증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길이 열리는지 삼 분 만에 정리해드릴게요. 우리나라 국토의 육십팔 퍼센트가 산림으로 되어 있고 도심 곳곳에도 나무가 많습니다. 이 많은 나무들을 제대로 관리하고 치료하기 위해선 나무의사가 꼭 필요하죠. 이천십팔 년 산림보호법 개정 이후 자격 없이 나무를 치료하면 최대 오백만 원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정작 자격증 보유자는 아직 많지 않아 취업, 창업 기회가 열려있는 블루오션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나무의사가 하는 일은 다양합니다. 현장에 가서 아픈 나무의 상태를 진단하고 처방전을 작성한 뒤 수목치료 기술자와 함께 치료 작업을 진행하죠. 썩은 부위를 제거하고 살충제를 뿌리거나 버섯 방제, 가지치기, 영양관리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이 외에도 사무 업무까지 병행하며 나무의 전담 주치의 역할을 합니다. 수입은 어떨까요? 신입 기준 연봉은 평균 삼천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수준이며 경력과 기술이 쌓이면 더 높은 수익도 가능합니다. 심지어 하루 일당이 삼십만 원 이상으로 책정되는 경우도 많죠. 정년이 없고 은퇴 후에도 일할 수 있어 노후 대비 직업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무의사가 되기 위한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응시 자격을 갖춰야 합니다. 관련 학과 전공자나 실무 경력이 있는 분들은 바로 시험 준비가 가능하지만 비전공자라면 조경, 산림, 식물보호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특히 식물보호산업기사는 나무의사 시험 과목과 겹치는 부분이 많고 비교적 준비가 수월한 편이라 추천되고 있어요. 그리고 전공자가 아니라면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는 것이 걸림돌이 될 수 있는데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필요한 사십일 학점만 이수하면 산업기사 시험 응시 자격을 만들 수 있어요. 빠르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내, 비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후 식물보호산업기사 시험을 보고 자격을 취득하면 나무의사 시험 응시 자격이 생기게 되죠. 자격 요건을 충족하면 전국 열다섯 곳의 나무의사 양성기관에서 백오십 시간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이수 후에는 일 차 필기, 이 차 논술 및 실기 시험을 통과해야 최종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합격률은 약 이십 퍼센트의 수준으로 쉬운 시험은 아니지만 기출문제 분석과 맞춤형 교재 학습으로 충분히 준비할 수 있어요. 지금은 아직 경쟁자가 적고 제도도 완전히 자리 잡지 않는 과도기입니다. 이 말은 곧 지금 도전하는 사람이 가장 먼저 자리 잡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정년 없이 일할 수 있는 전문 자격직, 그리고 자연을 지키는 의미 있는 직업, 바로 나무의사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여러분만의 새로운 길에 도전해보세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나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